업소용 식기세척기, 로봇청소기, 건조기 등 자취 필수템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 편리한 자취 생활을 위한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업소용 그랜드우성 식기세척기 WSD-8000, 넉넉한 스텐304 재질의 방문 설치까지 놀라운 24% 할인으로 125만원에 만나보세요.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레노버 로봇 청소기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블랙 색상의 오아 클린스톰 무선 미니 핸디 진공청소기가 당신의 차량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청소 능력을 경험하세요. 티피링크 Tapo 초슬림 로봇 청소기가 듀얼 브러쉬와 물걸레 기능으로 완벽한 청소를 선사합니다. 클린스테이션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해졌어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클린스 UV 미니 건조기로 쾌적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59% 놀라운 할인가로 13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5kg 용량의 휴대성까지 갖춰 자취방.